안녕하십니까, 염거동입니다. 지금부터 이봉주 마라톤 선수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라토너 이봉주 선수는 우리나라 마라톤을 상당히 세계적으로 이름을 날린 선수입니다. 1996년도에 그 애틀랜타 올림픽에서 아깝게 3초 간격으로 금메달을 놓치고 은메달을 따고 우리나라 체육계에 많이 빛을 낸 선수입니다. 그리고 다시 더 연습을 해서 98년도에서는 아시안게임에서 또 금메달을 땄고, 그 다음에는 또 보스턴 마라톤 세계 4대 마라톤 대회인 보스턴 마라톤 대회에서 1위를 해서 우리나라 마라톤을 체육계를 상당히 올려놓은 선수입니다. 그래서 모든 국민들이 좋아하고 이름도 많이 불러주고 많은 응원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와서 이봉주 선수가 건강이 급격히 나빠져 갖고 지금 휠체어를 타러 다니고 모든 병원에 가서 검진을 받아도 원인도 안 나오고 치료가 잘 안 된다고 뭐 언론 아니면 막 방송 또는 뭐 이렇게 인터넷에 이렇게 떠 있어 갖고 제가 좀 분석을 해봤습니다. 분석을 해보니까 그 이봉주 선수는 인터넷 보니까 70년도 10월 10일로 돼 있는데 이게 음력이더만요. 다른데 인터넷 보니까 양력으로 11월 8일이 원래 음력으로 10월 10일 맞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처음에 영상 올렸던 이게 경술년 병술월 계해일이 그게 아니고 이 양력으로 11월 8일이면 경술년 정해일 정해월 임진일이 맞습니다. 시는 뭐 본인은 뭐 얘기를 안 해서 모르겠고, 그러면 이제 태어난 날이 임진일 같으면은 이 계해일이면 시박대패일인데 임진일이면 괴강살입니다. 이 시박대패일이 상당히 나쁜 날이고 또 괴강살도 상당히 좋지 않은 날입니다. 예, 그런데 어떻든 태어난 사주가 운동선수로서는 상당히 이제 끈기라든가 이런 것은 좋은 선수인데 나이를 먹음으로써 굉장히 이제 건강에 문제가 가는 사주라고 봅니다. 그런데 또 이게 그 이름도 상당히 많이 작용을 합니다. 예, 우리가 보통 이름을 한자로 보통 맞춰서 주는데 그거보다는 파동으로 맞춰주는 게 굉장히 이제 중요한 건데, 이봉주 선수가 1970년도 개띠인데 이봉주 할 때 봉자가 931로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개띠를 보면 779 또는 이렇게 보면 799 이렇게 나옵니다. 이 파동에서 이름 첫자가 9가 나오면 상당히 운이 좋을 때는 괜찮은데 나이 먹어서 운이 나쁠 때는 상당히 건강이라든가 사고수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게 문제가 가는 이름 파동입니다. 이게 구가 나오고, 그리고 이제 D에서 779, 799 나와도 건강이나 또는 사고라든가 이런 데 상당히 문제가 가는 파동의 이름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제거를 시켜주지 않는 한 아무리 이제 여러 가지 뭐 약을 쓴다든가 이래도 별 효과가 안 납니다. 아마 그런 이유에서 지금 이봉주 선수가 워낙 유명한 선수고 모든 의사들이라든가 의료진에서도 이제 관심을 가지고 이제 치료를 해주기 위해서 많이 애를 써도 효과가 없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보기에는 저희 경험으로 봐갖고는 파동에서 9가 들어가고 여기 또 D에서 779 들어가고 799 들어가면은 이거를 개선을 안 해주면은 아무리 뭐 좋은 약과 좋은 의료진이 와도 별로 효과가 나는 안 난다고 이렇게 봅니다. 제 경험으로 봐갖고는. 그래서 이게 파동 학회에서 이름 첫 소리가 9가 나오면 이렇게 통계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게 이제 파동학회에서 책자를 내가 이제 이름 첫 소리가 이제 9로 나오면 이렇게 이제 된다. 확률적으로 이건 뭐 100%는 아니고 한 70, 80% 이렇게 된다. 뭐 여기 보면은 뭐 단명, 뭐 사고, 뭐 이런 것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물론 이게 통계하기 때문에 100%는 아니어도 상당히 좀 확률이 높은 거기 때문에 참고를 하고, 그냥 9가 나오면 좋지 않습니다. 근데 이봉주가 9가 나오고 또 779, 79가 나왔기 때문에 분명히 이름 파동에서 사고가 잘 나고 건강이 나쁜 그런 운에 들어왔다고 봅니다. 이것도 작용을 많이 했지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제 마라토너가 이봉주 마라토너가 11월 8일 날 같으면 임진일에 태어났는데 운에서 봐도 지금 이봉주 선수가 지금 우리 나이로 지금 70년생이기 때문에 52입니다. 그러면 52이면 또 임진대운에 들어왔어요. 임진대운에 49살부터 58까지가 대운의 임진대운인데 임진대운도 상당히 안 좋은 때인데 지금 이때 왔고 또 2025년도 그러니까 이제 이봉주가 56살 때죠. 이때 굉장히 또 좋지 않습니다. 이게 다 이 사해충이 들어와서 운에서 굉장히 나쁩니다. 지금도 안 좋지만은 56살 때 4년 후에 2025년도 더욱더 나쁜 해입니다. 이따가. 그리고 31년도에는 더욱더 나쁜 해입니다. 62세 될 때. 그래서 저는 이때가 최대의 고비라고 저는 봅니다. 이걸 개선해 주지 않는 한 의료진에서 뭐 잘 치료를 해서 나서면 다행이겠지만은 저는 상당히 그게 잘 안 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좀 안타까운 마음에서 이봉주 선수하고 뭐 연락처를 알 수가 없어 갖고 제가 이봉주 선수가 그 팬클럽 그 회장한테도 전화를 했고 그 협회도 했는데 연락을 잘 안 받습니다. 그쪽에서 뭐 본인들이 뭐 연락해주기 싫으니까 뭐 그건 할 수 없지요. 그건 개인적 사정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봉주 선수가 광천고등학교를 졸업해서 광천고등학교에다가 전화를 해가지고 협조 요청을 했습니다. 했더니 공문을 띄워달라 해갖고 제가 업무 협조해갖고 학교 교장, 교무과장 해서 이제 광천 거기에 옛날에 광천 상고였답니다. 광천 상고. 지금은 뭐 K-팝, 한국 K-팝 고등학교를 했던데 이쪽에다가 이봉주 선수 연락처 협조 요청해갖고 그쪽으로 원해서 이걸 제가 공문, 개인적이지만 공문 형식으로 띄웠습니다. 이렇게 지난번에 이렇게 이제 3월 15일을 제가 띄웠거든요. 띄워서 연락처를 한번 얘기를 해서 제가 저한테 연락이 하면은 제가 치유를 해주겠다, 나 스스로 해주겠다 이렇게 띄웠는데 아마 연락을 이봉주한테 했는데 그쪽에서 거부를 했던지 아니면은 학교 측에서 아예 무시하고 제 의사를 무시하고 연락을 안 했던지 둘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저한테 지금 거의 뭐 한 열흘이 지나도록 연락이 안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이봉주 선수를 생각하는 마음에서 제가 3월 16일 날 지난주 화요일 날 저녁 때 대전에서 한 3시 한 50분 정도에 출발해 갖고 그 어머니 그 전에 마이웨이에 나왔기 때문에 어머니가 살고 있는 데를 영상으로 보여주길래 제가 거기를 찾아갔습니다. 거기를 찾아가서 그 인터넷으로 보고서 이렇게 지도까지 내가 복사를 해서 거기가 이제 이봉주 기념관 옆에 그 어머니가 살고 있다 그래서 거기가 이제 천안시 서북구 성거읍 소유리 36- 옛날 주소고 신주소가 명우리길 42-1번지랍니다. 이렇게 이제 지도까지 제가 복사를 해서 내비를 찍고 거기를 찾아갔습니다. 한 6시, 그러니까 3월 16일 날 저녁 한 오후 6시 정도에 도착을 해서 갔는데 이제 그 시골 동네이기 때문에 별로 사람이 없었는데 마침 사람이 있길래 물어봤더니 이봉주 씨 처남이랍니다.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했더니 아예 대꾸도 안 하고 전부 다 좀 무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럼 이렇게 멀리 왔으니까 그 시기 어머니한테만 얘기를 해라 하더니 그 이봉주 처남이라는 사람이 실제로 그 사람이 처남인지는 모르지만 자기가 처남이라니까 처남인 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사람이 여러 집을 돌아다니면서 뭐 비닐하우스 뭐 어머니를 찾으러 다닌다고 하다가 저를 피하고서 그 자기 집으로 들어가서 40분이 되도록 나오질 않고 제가 이렇게 문을 두드려도 뭐 전혀 응답이 없어갖고 제가 거기서 한 1시간 정도 기다렸다가 그냥 아무런 거시기도 없고, 그래서 이제 제가 그 근처에 있는 식당 가서 이제 저녁 때가 이제 그때가 한 거의 7시가 돼서 근처에서 이제 그 제 동생이, 친동생이 이제 운전해 갔는데 그 동생하고 같이 그 인근에 있는 요 식당 가서 저녁을 먹고, 여기 보면 그날 3월 16일 날 18,000원이죠. 이제 그 만두 거식기 전골을 먹었는데 9,000원씩 18,000원을 주고 제가 먹고, 요거는 고속도로 통행료입니다. 이게 이제 천안까지 갔다 왔다, 이게 여기 갔다 왔는데, 그 처남 얘기가 이봉주가 그런 얘기를 했답니다. 누가 와도 만나지지 말고 그리고 전화번호를 알려주지 말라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실제로 이봉주 선수가 그런 얘기를 했는지 안 했는지 저는 직접 안 들어서 모르겠는데, 그래도 최소한도 이봉주를 걱정하는 마음에서 좀 치료가 잘 되는 쪽에서 좀 도와주려고 그렇게 이제 많은 사람이 거기를 이제 가는 모양인데, 그렇게 전부 다 무시하고 자기를 위해서 찾아오는 손님들 갖다 이렇게 박대를 하면은, 제가 보기에는 이제 물론 의사들이 잘 병을 진단해 갖고 치료해주면 다행인데 저는 거의 불가능하리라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원래 근본을 원인을 해결을 안 하고 그게 치료가 된다고는 저는 보지 않습니다. 안쓰럽게 돼서 그냥 헛걸음을 하고 왔는데, 저는 그래도 내가 최선을 다해서 이봉주 선수가 좀 치유를 내가 자신하기 때문에 갔다 왔는데, 보통 우리가 얘기하면 헛걸음 한 거지요. 그렇지만 저는 갔다 온 거에 대해서는 뭐 좀 나름대로 나는 최선을 다했다 하는데, 이봉주 선수가 빨리 쾌유가 되길 바라지만 저는 불가능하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아까 여러 가지 그 사람 운의를 봐갖고는 그 쉬운 녀석 앞으로 한 3, 4년 후라든가 그때가 상당히 고비라고 생각하는데, 혹시 이 영상을 이봉주 씨가 직접 보면은 제 개인 소견으로는 병원에서는 절대 치료가 안 된다고 봅니다. 저는. 왜냐하면 본인 사주에 이미 괴강살이라는 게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그게 원래 단명하는 원래 사주운입니다. 거기다가 이름 파동에서 9가 들어갔고, 9 들어가면 상당히 단명해요. 원래 그 이봉주 씨만 아니라 다른 많은 사람들이 그 뭐 통계적으로 나와 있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경험도 많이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띠 파동에서 7, 79가 들어갔고 79가 들어가면요, 이거는 뭐 거의 피해가지를 못할 정도로 파동에서 그게 영이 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봉주 씨가 이 혹시 영상을 보면 저한테 거기다 제가 이 전화번호까지도 다 여러 개를 올려놨어요. 연락을 해서 한번 찾아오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내가 치유를 해줄 수도 있고, 뭐 어차피 제가 보기에는 이봉주 씨가 이걸 본다고 하더라도 가족이 본다고 해도 아마 연락은 안 할 겁니다. 제가 이제 천안을 가서 직접 보니까 그 친척들이라든가 근방 사람들 분위기를 보니까 그냥 뭐 자기들만의 사는 세상입니다. 어떻든 간에. 그래서 그거는 자기 팔자라고 보죠. 자기가 이제 병이 치유 안 되는 것도 자기 팔자고 그래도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혹시 여러 가지 좋은 뭐 약재라든가 이봉주를 도와주고 싶은 생각이 있어갖고 천안에 갈 생각이 있는 사람은 가지 마십시오. 가봐야 굉장히 푸대접 받고 <laughs> 만나주지 않고 만나도 완전히 그냥 상당히 이제 푸대접을 받고 대화를 안 해주니까. 그리고 어머니도 다 단절했답니다. 사람 만나는 걸 다 피하고 그러고 거절하고 전화번호도 안 알려주지 말라고 얘기를 했답니다. 그래서 헛수고니까 찾아가시지 말고 또 2년 되면은 또 어떻게 연결이 돼서 이제 치유가 될 수도 있겠지만은 그렇게 하시고 제가 한번 천안을 갔다 왔습니다. 갔다 왔는데 조금 안타깝죠. 일단은 얼마든지 좀 이렇게 좋아지는 방법, 치유되는 방법이 있는데 가족들 거기 뭐 이렇게 지인들이 다 그것을 거부하니까 그것도 이봉주 씨 팔자라고 저는 봅니다. 그렇게 하시고 좀 안타까운 면에서 제가 이 영상을 올렸습니다. 어떻든 좋은 의사를 만나고 치료인을 만나고 치료가 잘 되면 좋겠는데 저는 이런 파동, 탁월한 운에서는 그걸 개선하지 않고서는 잘 안 되리라 이렇게 믿습니다. 하여튼 그렇게 하시고 이거로서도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광천고등학교에서 이 영상을 보시면은 이봉주 씨는 그 이름 파동에서 개선이 안 되면은 상당히 저기 치유가 나는 안 된다고 보기 때문에 한번 연락을 일단 한번 해보십시오. 아마 광천고등학교에서도 연락을 해서 그쪽에서 안 받아들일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다시 한번 제가 재차 광천고등학교 관계자들이 이 동영상을 보시면은, 이 영상을 보시면은 이봉주 씨한테 한번 다시 연락을 한 바랍니다. 근데 저는 큰 기대를 안 합니다. 제가 직접 갔다 왔는데도 대면을 안 해주는데 뭐 학교에서 연락한데도 가겠습니까? 이것으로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